밤 열한 시에 먹어도 죄책감 없는 살 안 찌는 음식 다섯 가지. 오늘 저희 백세밥상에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늦은 밤 시계 초침 소리만 또록또록 들리고 배에선 꾸르륵 야속한 소리가 울려 잠 못 이룬 밤 한두 번이 아니시죠? 허기진 배를 달래자니 속이 부대낄까 걱정이고 그냥 잠들자니 텅 빈 속이 서러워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찰나의 선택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반대로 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그 출출함이 사실은 배가 아니라 온종일 고생한 뇌가 보내는 간절 신호라는 건 알고 계셨나요? 오늘 밤 그 허기를 단잠을 부르는 보약으로 만드는 놀라운 비결을 알려드릴 테니 꼭 귀 기울여 주세요.
이렇게 귀한 건강 비결을 듣기 전에 저희 백세밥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알짜 정보들 매일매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우리는 한밤중에 유독 배꼽시계가 요란하게 울리는 걸까요? 그 안에는 우리가 모르는 무서운 위험이 숨어 있답니다. 지금부터 한번 찬찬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걸 야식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낮 동안 애쓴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밤에 호르몬들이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 거예요. 꿀잠을 자게 하는 멜라토닌이나 이제 배불러요 신호를 보내는 렙틴 같은 착한 일꾼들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식욕은 용솟음치고 잠은 저만치 달아나 버리는 거죠.
이게 정말 무서운 게요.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군것질 같은 야식을 드시면 비만이 될 가능성이 무려 네 점 육칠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단순히 뱃살이 좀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건강의 빨간 불이 번쩍 켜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은 마셔요. 밤의 허기를 지혜롭게 달래줄 아주 기특한 해결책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는 늦은 밤에 드셔도 속이 편안하고 단잠을 솔솔 부르는 고마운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마음을 보듬어주는 두유. 둘째, 꿀잠을 선물하는 블루베리. 셋째, 우리 뇌에 휴식을 주는 가바풍부식품. 넷째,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브로콜리 새싹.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력을 채워주는 새싹보리까지. 하나씩 그 대단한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두유입니다. 두유에 든 고소한 콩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아주 천천히 소화가 돼요. 그래서 포만감이 오래 가니까 새벽에 배고파서 잠을 깨는 일이 없죠.
따끈하게 데운 두유 한 잔은 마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 하고 허기진 배와 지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밤의 친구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저 보석처럼 영롱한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열매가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종이컵 한 컵 가득 먹어도 열량이 고작 오십사 킬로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게다가 몸속 나쁜 찌꺼기를 싹 청소해주는 항산화 성분도 가득하니 살찔 걱정 하나 없이 건강까지 챙기는 일 등 밤참입니다. 세 번째는 가바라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입니다. 좀 생소하시죠? 이 가바는 복잡한 우리 뇌를 이제 그만 쉬어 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천연 신경 안정제나 다름없어요. 불안한 마음은 스르르 가라앉히고 잠의 질은 깊어지게 만들죠. 토마토나 시금치 같은 음식에 이 고마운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꼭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는 브로콜리 새싹입니다. 요 작고 귀여운 새싹이라고 얕보면 큰일 납니다. 이 작은 새싹 안에는요, 다 자란 브로콜리보다 몸에 좋은 성분이 무려 서른 배에서 많게는 쉰 배까지 더 들어있다고 해요. 특히 위를 편안하게 다독여주는 힘이 뛰어나서 늦은 밤에 먹어도 속이 부대끼는 일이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자는 새싹보리입니다. 새싹보리는 그야말로 걸어다니는 영양덩어리인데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이 우유에 열한 배나 들어있고요. 비타민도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를 꽉 잡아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밤사이 우리 몸에 부족한 활력을 조용히 그리고 알차게 채워주는 거죠.
자, 이렇게 몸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말로만 들으면 이게 정말 그럴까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만나뵌 우리 이웃 어르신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동두천에 사시는 김 어르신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밤마다 출출할 때 끓여 먹는 라면 한 그릇이 유일한 낙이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혈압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쑥 올라가서 병원에 가셨다가 의사 선생님께 호되게 야단을 맞으셨대요. 밤에 먹는 짜고 기름진 라면이 잠도 쫓아내고 혈압까지 높이는 주범이었던 거죠.
반면에 안양에 사시는 최 어르신은 지혜를 발휘하셨어요. 밤에 속이 허전할 때마다 따뜻한 두유 한 잔을 드셨더니 글쎄 잠이 솔솔 오는 건 물론이고 다음날 아침에 몸이 솜털처럼 가뿐해지셨다는 거예요. 정말 작은 습관 하나가 밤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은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반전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 어르신께서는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밤에 먹어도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매일 밤 달콤한 과일을 드셨는데 이상하게 속은 더부룩하고 잠을 설치는 날만 늘어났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당분이 많은 과일은 밤에 먹으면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하게 만들어 숙면을 방해하는 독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밤에 무엇을 먹는지가 우리 잠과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더욱 실감나시죠? 자, 이제 오늘 밤부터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약속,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겠어요? 나쁜 야식은 혈당을 높이고 잠을 방해하며 우리 몸에 지방만 차곡차곡 쌓아놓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야식은요, 속을 편안하게 하고 깊은 잠을 불러오며 심지어 우리 뇌까지 안정시켜줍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할지는 너무나 명확하죠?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감춰두었던 핵심 비결. 늦은 밤 허기를 달래는 진짜 이유는 텅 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온종일 시달린 우리의 뇌를 다독여주는 것입니다. 가바 성분처럼 뇌를 진정시키는 영양소로 이제 편히 쉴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허기를 꿀잠으로 바꾸는 지혜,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허전한 속과 마음을 채워줄 두유, 숙면을 돕는 블루베리, 뇌를 쉬게 해주는 토마토나 시금치 같은 가바식품, 그리고 속 편한 브로콜리 새싹과 새싹보리, 이 다섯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편안한 밤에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알고 계시는 건강한 밤참 비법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좋은 지혜는 나눌수록 더 커지니까요. 저희 백세밥상 채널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놀랍고 유익한 건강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부디 오늘 밤 걱정 없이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